자, 그 다음 이제 예제 field init value. 자, 클래스 그 다음에 field init 어, value example. 그러니까 example 돼 있는 게 main method 있고요. 실제 이제 요 field init value라는 클래스를 이제 사용하는 어, 그죠? 그래서 어, 사용되어지는 필드 어, 라이브러리 클래스죠. 어, field init value 클래스부터 작성하겠습니다. com 점 java 점 test. 그래서 우클릭해서 예, 클래스 선택을 하고요. 자, field init 예, value. 요거는 이제 main method가 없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냥 finish 하시면 되고, 자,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 필드네요. 그죠? 자, 일단은 필드 타입이 어떤 것들을 이제 쓸 수 있냐, 필드 타입으로 이제 여러 가지 다 이제 사용해 보는 거죠. 바이트 타입의 필드, 예, 바이트 필드. 뒤에 나오는 요거는 이제 바이트 필드라고, 요게 이제 필드명입니다. 우리가 뭐 어, 원하는 이름을 주시면 되는데, 예, 바이트 타입을 사용했다 해가지고 그냥 바이트 필드라고 이름 준 거예요. 자, 선언을 해주고요. 자, short 타입의 short field field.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앞에서 사용했죠. integer 타입의 int field. 그 다음에 long 타입의 long field. 그 다음에 boolean 타입의 boolean field. 자, character char 타입의 char field. 그리고 실수형이죠. 어. 자, float 타입의 float field. 그 다음에 더블 타입의 double field. 자, 요거는 이제 기본 자료형이죠. 다 기본 자료형으로 지금 다 만드는 거예요. 예, 기본 자료형으로 이제 필드를 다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도 기본 자료형은 맞긴 맞는데 배열이 필드, 자, 우리가 그 변수는 변수는 값 하나를 저장할 수 있죠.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바이트 필드부터 해서 더블 필드는 다 값을 하나씩만 저장하는 거예요. 해당 타입의 값을 하나만, literal 값을 하나만 저장하는 하죠. 그런데 필드를 이제 만들어 쓰다 보니까 어 값을 여러 개 필드에 저장해야 되는 애, 어 이런 경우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변수 배우고 나서 뭐 배웠습니까? 변수는 값 하나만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변수 그 어 자, 이름을 하나만 써서 여러 개의 값을 저장할 수 있는 배열을 배우셨죠. 그래서 이 필드를 만들 때도 이렇게 변수 형태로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배열 형태로 필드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배열 선언할 때 자, 요 타입 뒤에 대괄호 열고 닫고, 자, 대괄호 열고 닫고 하나 있으면 여기 인덱스 예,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대괄호 열고 닫고 이거 이제 하나만 있으면 예, 한 쌍만 있으면 일차원 배열이죠. 자, 일차원 integer 배열 타입의 arr array field를 얘기하는 겁니다. arr 자, 필드 라는 이름으로 배열을 만들어요. 이거 배열 이름입니다. integer 타입 배열. 예, array 필, arr 필드, array 필드 배열명 필드 선언해 주고요. 그 다음에 자, string 타입의 reference field. 자, string string 타입의 어, reference field field까지 예, 이렇게 적어 주시고요. 예. 자, 필드만 가지고 있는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field init value 클래스는 예, 이렇게 이제 예. 자, 필드만 가지고 있어요. 그죠? 예, 선언만 했죠. 초기 값을 지금 예, 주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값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은 그런 이제 필드 형태로 필드 배열, 그다음에 필드 형태로 자, 컨트롤 S 해서 다 작성하셨으면 그 스펠링 안 틀리게, 대소문자 안 틀리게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어, 여기서 글자 틀리면요. field init value example에서 작성하시면 계속 오류가 날 거예요. 예, 뭐 안 맞다고. 예. 자, 다 되셨으면 요 field init value라는 클래스를 사용하는 어, 클래스를 작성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그 비슷하죠, 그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출력문이 주로 이제 계속 이제 나오는데, 예. 자, 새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그래서 new class 들어가서 음.
Field init value example 해주고 예. Public static void main main method 자, 체크하셔가지고 추가해 주시고요. 예. 자, 바로 소스 작성해 보겠습니다. 예. Main method 아래 자, 첫 번째 보시면은 field init value라는 클래스명이 왔습니다. 자, 객체 만들 때 이렇게 앞에 자, 참조 변수를 객체의 참조값, 주소값을 잡을 수 있는 네, 타입을 클래스명을 그대로 쓰는 거예요. 이렇게 field init value 타입의 객체를 저장하겠다. 어, 그래서 field init value라는 클래스로 찍어낸 어, 종류의 예, 어, 이 클래스로 찍어낸 객체를 저장하겠다. 그런 뜻이죠. 어, 이걸 이제 저장할 수 있는 참조값을 저장할 수 있는 이름 에프아이브이래요. 그죠? field value 예. init value예요. 다음에 자, new 키워드 상에서 예. 자, 이름 똑같습니다. 그죠? 어, 생성자 이름은 클래스 이름하고 동일합니다. field init value 그래서 소괄호 열고 닫고 예. F I E L D D자 빠졌네요. 예. 자, 객체 만들었고요. 자, 이제 아래쪽은 예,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쭉 만드시면 되는데 다 출력문이죠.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요. 자, 보면 음, 제목이 앞에 오고 뒤에 그 더하기 해서 문자를 연결해서요. FIV 객체의 예, 필드 값을 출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한번 써보면 예, byte 자, 필드 해서 제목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다음에 더하기 한 다음에 자, fi 자, b 예. 자, 점 다음에 예, byte field 예. 예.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작성하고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영이라고 나오죠. 예. 우리가 그 클래스에게 필드만 만들어 놨더라도 객체 생성할 때는 요 타입에 맞는 초기 값이 들어갑니다. 정수는 영, 실수는 영 점 영, boolean은 예, false 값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참조형 같은 경우는 null이 들어갑니다. 배열이나. 예. 그래서 지금 제목이 앞에 들어가서 좀 작성하는 게 좀 시간이 걸리니까 제목 없이 그냥 값만 한번 다 찍어 볼게요.
그래서 요거 이제 복사해서 예, 차례대로 예. 요거 이제 하나를 복사해서 없애고 앞에 제목 없애고요. 예. 예, 이렇게 해놓을게요. 요거를 아홉 개네요. 하고 여기다가 이제 에프아이브이라는 객체 이름 참조 변수에다가 점 하면 나옵니다. 예, 요게 이제 자동 생성되니까 어, short field부터 해서요. 예. 예, short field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자동 생성하시면 돼요. 이거는 뭐 우리가 그 만들어 놓은 필드 명이기 때문에 예, 여기서 찾아서 그냥 자동 생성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int 필드. 예. 그래서 예. 첫 번째 글자 치시면 여기 목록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점 하고 나서 예, 예, long L자 치시면 long이라고 된 거 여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점 하고 나서 어, boolean B 예, 하면 boolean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점 하고 나서 차, 그 다음에 점 하고 나서 float 예, F로 시작하는 거 여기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점 하고 나서 double D 누르시고 예, 여기 나오네요. 그 다음에 점 하고 나서 예, 어, array 에이알알로 시작하죠. A 하면 여기 밑에 있죠. 어, 배열명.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점 하고 나서 예, reference string 타입이죠. 예, R자로 시작합니다. 그죠? Reference field. 자, 저장하고요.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다죠. 예. 그래서 좀 작게 해서요. 예, 보면 예, 순서대로 예. 자, boolean 다음에 character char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내용이 뜨는 게 없습니다. 그죠? 어, 그 어, 없고 어, 그다음에 그 short부터 해서 보시면 영영영영 있고 실수형 예, float하고 double은 영 점 영이고요. 배열하고 string 타입은 예, 뭘로 됐습니까? null로 돼 있죠. 예. 자, 이런 식으로 예. 자, 기본값이 들어간다. 예, 이렇게 자, 필드에 대한 내용 예, 클래스를 만들고 자, 객체를 생성해서 어, 필드 값, 초기 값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어, 확인했습니다.